사실 저한테 상담 받으러 오시는 분들을 보면 실제로 중안면부가 길지 않은데 길어 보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특정 부위 때문에 중안면부가 좀 더 길어 보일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필러를 채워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약간 강남 언니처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요즘에 초미의 관심사인 중안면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롱안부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되게 많은 분들이 중안부가 긴 것 때문에 많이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중안면부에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실제로 긴지 혹은 길어 보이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한테 상담 받으러 오시는 분들을 보면 실제로 중안면부가 길지 않은데 길어 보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중안부 길이가 실제로 길진 않지만 특정 부위 때문에 중안면부가 좀 더 길어 보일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마가 좀 넓거나 혹은 코가 좀 길거나 실제로 턱이 좀 길어서 중안면부가 길어 보일 수가 있고요. 이와 반대로 짧은 경우에도 턱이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은 분들은 상대적으로 중안면부가 입체감이 떨어져서 길어 보이는 분들이 계십니다. 특히나 또 볼이 처지는 경우에는 밋밋하게 보일 수가 있어서 중안부가 좀 더 길어 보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얼굴에 필러를 채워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턱이라든지 앞볼이라든지 애교라든지 입술, 그 다음에 귀 필러를 통해서 중안면부를 좀 더 짧아 보이게 할 수가 있습니다. 턱이 상대적으로 짧으신 분들은 턱을 조금 더 길게 함으로써 중안면부 길이가 길어 보이지 않게끔 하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앞볼 같은 경우에는 입체감이 없으신 분들은 입체감을 좀 줘서 중안면부가 좀 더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그 외에도 입술 같은 경우에는 입술에 필러 넣어서 입술이 살짝 더 위로 올라가게 되면 중안면부가 좀 더 짧아 보이고, 애교살 같은 경우에도 필러를 넣어서 애교집을 좀 더 밑으로 내리게 되면 중안면부가 좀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겠고요. 또 이 비주에 필러를 넣게 되면 코끝이 살짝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입체감도 주고 중안면부가 짧아 보일 수 있습니다.
많이 볼륨이 필요한 사람은 많은 필러를 넣어야 되잖아요. 그럼 약간 강남 언니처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전에 트렌드는 이마도 돌출되어 있고 앞볼도 많이 돌출되고 턱도 많이 돌출되어 있는 거를 원하셨다면 요즘에는 좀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걸 선호하셔서 그렇게 추천해드리지 않고 있고요. 좀 더 자연스럽게 볼륨이 차오르도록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필러를 과하게 넣으면 무게 때문에 살짝 더 처져 보일 수가 있는데 적절한 용량을 가지고 시술을 하게 되면 그런 부작용 없이도 중안면부가 짧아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내 얼굴이 너무 길어 보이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 어떡해요?
보통 그러지 않게 시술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필러로 해결되지 않는 볼처짐 같은 경우에는 실리프팅을 통해서 좀 더 해결하게 되면 환자분들의 만족도를 채우기 위해서 좀 다양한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중안부 길이에 신경을 쓰는 거 어떠세요?
이제 아무래도 요즘 인기 있는 연예인 분들이 다 중안부가 짧고 턱이 조금 짧으신 분들이 인기를 대중적으로 얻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런 이미지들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중안부가 긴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수술이라든지 이런 공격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줄이려고 하시는데, 좀 간단하고 안전한 방법으로도 중안면부를 실제로 줄이지는 못하지만 줄이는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방법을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